삼식이 삼촌 만날 준비 되셨나요? 네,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고 우리 송강호 씨부터 끝인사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 너무 반갑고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삼식이 삼촌 아마 여러분들 가슴을 따뜻하게 해주는 그런 모처럼 그런 어떤 정통 드라마의 진수를 느끼실 수 있는 그런 드라마가 될 것 같아요. 많이 사랑해 주시고 좋은 글 좀 많이 남겨주시고 주변에 좀 말씀도 좀 좋게 많이 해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승훈 씨,
정말 삼식이 삼촌은 우리 모두의 우리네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정말 가슴으로 정말 봐주실 수 있는 뜨거운 작품입니다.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고 꼭 응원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진기주 씨,
네, 삼식이 삼촌을 모두 함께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너무 즐거웠고 감사합니다. 조심히 귀가하시고요. 삼식이 삼촌 많이 사랑해주세요.
티파니요.
네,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 자리에서도 만난 삼식이 삼촌한테 반한 것 같은데요. 저희 시리즈를 보면 더 반하게 될 겁니다. 마지막까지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그리고 경림 언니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변요한 씨.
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5월 15일 디즈니 플러스에서 뵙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이 행복한.